상록수란 사계절 내내 잎이 달려있는 나무를 말합니다. 이러한 상록수에는 넓은 잎을 가진 상록활엽수와 바늘잎 모양을 가진 주목, 소나무, 향나무, 측백나무 등과 같은 상록침엽수가 있습니다. 가지나 잎이 너무 촘촘하면 아름다운 나무 모양을 즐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바람이 통하거나 햇빛이 들어오지 않아 병충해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간단한 가지치기는 일 년 내내 해도 되지만 굵은 가지를 잘라내거나 많은 가지를 잘라내는 강한 가지치기는 상록활엽수는 초봄에서 초여름 사이에, 상록침엽수는 겨울에서 초여름에 하는 게 기본입니다. 가을이면 붉게 물드는 단풍과 늦가을에 달리는 붉은 열매가 아름답고 매우 튼튼해서 정원에 많이 심는 남천나무를 가지치기 합니다. 높이는 삼 미터 정도까지 자라지만 방치해도 나무 모양이 그다지 흐트러지지 않지만 저는 낮게 키우고 싶어 먼저 키 높이를 조절하고 긴 가지를 짧게 잘라준답니다. 상록수든 낙엽수든 가지치기의 기본적인 원칙은 있지만 그 나무를 심었을 때의 목적과 본인의 취향대로 과감하게 잘라주면 됩니다. 제가 남천을 가지치기 하는 기준은 키가 너무 크면 동해를 입기 쉽고 경치를 가리지 않게 매년 봄에 낮게 자릅니다. 조경석 사이에 심은 회양목도 매년 이맘때 둥근 모양으로 양손 전지가위로 가지치기를 합니다. 그리고 회양목에 거미줄 같은 게 보이면 명나방 애벌레가 있다는 증거이고, 애벌레가 잎을 모두 갉아먹어서 나무가 볼품이 없게 되거나 심하면 죽기도 합니다.
이때는 할 수 없이 살충제를 쳐야 하는데 우리 집에 있는 나무들 중 유일하게 농약을 치는 나무지요. 잘못된 시기에 하는 강한 가지치기는 나무를 죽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봄에는 상록수를 강전정을 해도 나무가 죽지 않는 시기랍니다. 정원에 심겨진 상록수가 키가 너무 높게 자랐거나 가지가 너무 무성하게 자랐다면 이 봄이 가기 전에 과감하게 가지치기를 해 주어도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의 나무에 따라서 가지치기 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지만 나무를 심은 목적에 맞게 잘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 가지치기를 할 때는 혹시 나무가 잘못될까봐 굉장히 조심스러워 하지만 시기에 맞게 한다면 좀 더 과감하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